안녕하세요, 수건도둑입니다. 오늘은 요번에 연식 변경된 거의 끝물 K5 주기를 꽉 채우고 full change를 앞두고 있는데, 내가 차가 급하다면 상품성이 나쁘진 않으니까 완전 반대 이런 건 아니고, 내가 지금 굴리는 차량이 있고 급하지 않아 하시는 분들은 다음 모델을 한번 기다려 보셔도 좋을 것 같고요. 엥? 신차 나오면 더 비싸지는 거 아님? 요것도 맞지만 내가 지금 사서 신차가 나오면 바로 구형이 되어버리니까 그런 거에 대한 감가도 절대 무시 못하기 때문에 모쪼록 현명하게 생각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가솔린 1.6 터보 K5 가장 기본 등급인 프레스티지의 옵션 구성에 대해서 한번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죠. 이 친구의 기본 차값은 개별 소비세 인하 적용 기준 2,887만원, 여기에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다 더하면 3,075만원 요 정도가 나오는데, 오늘은 어떤 옵션 구성이 있을지 한번 간략히 알아보도록 하죠. 첫 번째론 180마력 27토크 1.6 터보 가솔린 엔진이 들어가는데, 복합연비는 대략 리터당 13.7km, 차가 가벼운 편에 속하기 때문에 생각보다 더 잘 나간다. 그리고 변속기는 일반 8단이 들어가는데 꼬물딱지 6단이 들어가는 가솔린 2.0, 가스랑 다르게 조금 더 좋은 친구가 들어간다 보시면 되고요. 마찬가지로 핸들의 조향 방식도 가스 2.0 이런 친구들에 비해서 훨씬 좋은 RMDPS가 들어간다. 거기에 커스텀, 스포츠, 컴포트, 에코, 스마트의 주행 모드, 기본으로 차량과 보행자, 자전거까지 인지하는 전방 충돌 방지 보조. 요번 K5가 끝물이기 때문에 다른 차량들보다 기본으로 인지하는 범위는 조금 좁긴 하죠. 그리고 차로 이탈 방지 보조 및 유지 보조, 아마 full change를 하면 유지 보조 2가 들어가지 않을까. 그리고 auto high beam, 전방 카메라나 내비게이션 GPS가 카메라를 인지해서 알아서 속도를 줄여주는 기능, 각종 경고가 뜰 때 핸들에 부르르 진동을 주는 steering wheel 진동 경고, 에어백을 까보면 뺑글뺑글 돌아가는 진동 모터가 있다. 그리고 기본으로 9개의 에어백, 기본으로 전후방의 주차 센서, 기본으로 꽤나 준수한 디자인의 17인치 휠 타이어, 기본으로 하얀색 LED 헤드램프, 반사판 MFR 타입이고요. 주간주행등도 하얀색 LED로, 일렬 도어 손잡이 조명, 앞유리와 일렬 글라스의 이중접합 기능, 크롬 윈도우 몰딩, shark fin 안테나, 기본으로 블랙 인조가죽 시트, full size의 느낌은 내주는 가운데 4.2인치 계기판 클러스터, 기본으로 D컷 핸들, LED 실내등, 뒷차의 눈부심을 알아서 줄여주는 ECM 룸미러, high glossy가 짱짱하게 들어가는 센터 콘솔, 그리고 일렬에 한국인들에게는 브레이크 페달보다 더 중요한 열선 시트와 통풍 시트, 기본으로 원격 시동 포함 버튼 시동 스마트키, 스마트키를 갖고 트렁크에 접근하면 살짝만 통 열리는 스마트 트렁크, 전자식 변속 다이얼. 요즘 다른 현대기아차들, 신차들은 column에 붙은 방식, 벤츠 스타일을 따라하는데 이 친구는 옛날 재규어 랜드로버 스타일의 다이얼 타입으로 들어가는데 제일 중요한 거, 내가 변속 레버를 보지 않고도 변속이 가능한가? 그 말은 즉슨 어쨌든 다이얼도 왼쪽으로 돌리면 후진, 오른쪽으로 돌리면 드라이브, 요런 게 머릿속에 있잖아요. 그런데 그 망할 버튼식 변속기는 그런 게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아쉬운 점이 많다는 점을 제가 항상 강조하고 싶은 거고, auto hold 포함 전자식 parking brake, 일반 cruise control, auto light control. K5가 조금 옛날 모델이다 보니까 요즘에는 원가 절감 빡세게 들어가는데 K5는 살짝 더 낫다. 그리고 무려 전 좌석의 끼임 방지 윈도우, 요거는 쏘렌토도 중간 등급은 가야지 들어가는 옵션이라 보시면 되고요. 준수한 디자인의 수동 에어컨, 터널에 들어가기 전에 알아서 창문을 올려주고 내기순환으로 바꿔주는 장치, 제가 알기론 K5에서 제일 먼저 도입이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그리고 열선 핸들, 2열 공조기 air vent, 시동이 꺼지면 에어컨을 말려서 시큼한 냄새를 방지해주는 afterblow, 기본으로 12.3인치 내비게이션 디스플레이가 들어가면서 기아 커넥트 스마트폰으로 시동 걸고 에어컨 켜두고 connected car 특약을 받으면 현대해상 기준 자동차 보험료도 15% 정도 절감이 가능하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스피커는 기본으로 6개, mid-range 4개랑 고음을 담당하는 트위터 2개인데 그랜저급에 들어가는 8개는 full change에 한번 기대를 해봐도 좋지 않을까. 요 정도의 구성이 기본 등급 프레스티지에 2,887만원, 취득세 및 기타 비용 다 더해서 3,075만원 정도에, 아반떼 풀옵션이 2,950인가 그 정도 하니까 아반떼 완전 풀옵션보다 약간 더 비싼데 훨씬 많은 주행보조, 안전사양, around 모니터, 고급 스피커, 집으로 치면 아반떼는 21평짜리에다가 로봇 청소기 그 정도까지 있는 거고, 이 K5의 기본 등급은 옵션 구성이 나쁘진 않아. 집으로 치면 27평 정도의 건조기, 세탁기, 전자레인지 그 정도까지는 있는 구성이야. 이대로 구매해도 부족할 건 스마트 크루즈 그 정도가 생각나는데, 가성비를 원하신다면 오늘 프레스티지와 다음 영상인 베스트 셀렉션을 한번 고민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추가 옵션을 바로 한번 알아보자면 첫 번째는 119만원 상당의 스타일로 야간에 조금 더 먼 거리를 비춰주고 디자인도 깔끔해지는 projection 헤드램프, 전면부에 LED 방향지시등, 요게 안 들어가면 요 차량 하단에 껌뻑껌뻑하는 전구형이 들어간다. 그리고 LED tail lamp, 마찬가지로 요것도 안 들어가면 차가 바보가 되고요. 두 사이즈가 더 커진 19인치 휠 타이어, 요 정도의 구성이 추가되는데 윗등급인 이번에 새롭게 생긴 가성비 등급 베스트 셀렉션은 LED 헤드램프와 LED tail lamp를 기본으로 담고 있으면서 다른 옵션 구성들도 빵빵하게 들어가면서 실구매가 기준 130만원 정도 비싸지니까 요번 K5의 기본 등급 프레스티지는 정말 필요한 것만 딱 한 가지 선택해서 구매하시면 될 것 같고요. 내가 스타일을 추구하길 원해 하신다면 다음에 올라올 베스트 셀렉션 영상도 한번 시청해보시면 좋겠죠. 그리고 다음은 안전 편의 옵션 드라이브 와이즈 패키지로 요것도 마찬가지로 베스트 셀렉션부터는 거의 기본이라 보시면 되는데 전방 충돌 방지 보조에 교차로 대향차와 정면 대향차도 추가로 인지, 거기에 요즘에 요거 없으면 안 돼. 앞 차량과 거리를 조절하면서 내가 설정한 속도로 가속해주는 스마트 크루즈가 들어가는데 내비게이션 옵션이 기본이었기 때문에 내비게이션 기반 스마트 크루즈, 고속도로의 곡선 구간, 카메라 단속 구간에서도 알아서 감속을 도와주고 차로 중앙을 조금 더 잘 지키면서 달리게 해주는 고속도로 주행 보조도 활성화, 거기에 후측방 경고, 출차할 때는 사고 위험 시 제동까지, 후진할 때 좌우에서 오는 차량을 경고 후 제동까지 도와주는 후방교차 충돌 방지 보조, 차량이 접근 시 내리지 말라고 문까지 잠궈주는 안전하차 보조 요렇게 들어가는데 요것도 윗등급부터는 기본인데 가격 차이가 130만원, 근데 이 패키지가 74만원. 앞서 스타일도 더했고 추가적인 구성을 많이 더했기 때문에 근데 드라이브와이즈는 어지간해서 어떤 차든 스마트 크루즈가 없어서는 안 돼. 요런 면 때문에 정말 기본 등급 프레스티지의 마지노선을 딱 정해라 한다면 드라이브와이즈 한 가지 정도일 것 같네요. 그리고 다음은 12.3인치 계기판 클러스터 팩으로 계기판이 12.3인치로 거기에 조금 더 일치해야 된다는 panoramic 디스플레이, 하이패스, 레인 센서, full auto 에어컨, 공기청정 시스템, 습기 제거에 auto defog 기능 이렇게 들어가는데 이것도 full auto 에어컨 포함 대부분의 구성이 윗등급부터는 기본입니다. 그런 면 때문에 요번 K5는 신차 이전에 마지막 털기로 베스트 셀렉션 딱 팔아먹어 보겠다라는 그런 의지가 강한데 만약에 제가 구매하더라도 베스트 셀렉션에서 구매하지 않을까. 저라면 이렇게 삽니다. 스포일러 해버렸죠? 그리고 방금 12.3인치 계기판 클러스터 팩을 선택해야지만 109만원 상당의 헤드업 디스플레이와 순정 블랙박스인 빌트인 캠 패키지를 선택할 수 있는데 기본 등급에서 12.3인치 패키지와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택할 예정이라면 그냥 등급을 올리는 게 맞습니다. 그거는 59만원 상당의 크렐 프리미엄 사운드 스피커 패키지도 마찬가지로 디스플레이 패키지를 선택해야만 적용할 수 있어 이놈의 옵션질, active engine sound, 가상 배기음까지 들어가긴 하지만 기본 등급에서 요것들까지 선택하기에는 좀 차라리 등급을 올리는 게 되팔 때도 맞고 내가 탈 때도 다른 부가적인 기능이 들어가고, 다음 89만원 상당의 스마트 커넥트도 마찬가지로 계기판 패키지를 선택해야 돼. 물론 터치 타입 핸들, 무선 충전, 디지털 키, 지문 인증, 전동 트렁크 너무 편하긴 해. 근데 요번엔 기아에서 야, 기본 등급 선택하지 말고 베스트 셀렉션 가성비로 선택하세요. 그랜저의 르블랑 재미 좀 봤었잖아. 요거 선택하라고 요렇게 만들어놨기 때문에 오늘 프레스티지는 사실상 K5의 기본 옵션 구성은 요 정도가 있구나 정도만 알아가셔도 다음 베스트 셀렉션 영상에서 좀 더 이해가 되겠죠.
109만원 상당의 파노라마 선루프는 천장이 유의미하게 낮아지기 때문에 개방감도 좋은데 여러 득실이 있다. 아우 뭐 선루프 고장 요거는 한 10년 뒤에 생각할 일이고, 아무튼 109만원 정도의 파노라마 선루프도 선택할 수 있다. 그 정도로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99만원 상당의 컴포트 패키지는 동승석의 무중력 자세를 도와주는 relaxation comfort 시트, walk-in device, 2열 열선 폴딩 시트, 높이 조절 헤드레스트, armrest, 후석 승객 알림, 레이더 타입이 아닌 센서 타입으로 1열의 전동 시트, 1열의 허리 받침대, 동승석에도 하차할 때 시트를 당겨주는 easy access 이렇게 들어가는데 요것도 베스트 셀렉션에서 일부 구성이기 때문에 더 이상 할 말은 없습니다. 그래서 가솔린 1.6 터보 26년형 K5 기본 등급 프레스티지의 실구매 가격은 3,075만원. 여기서 마지노선으로 정말 최소한으로 드라이브와이즈 한 가지 정도 추가하면, 여기에 화이트 펄 정도 추가하면 3,161만원 정도의 실구매가가 나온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할부금을 간략히 알아보자면 초기에 납부해야 되는 취득세 및 기타 비용을 제외한 2,968만원을 전액 할부 시 4% 금리 기준 36개월에 약 87만원, 선납금을 500만원 납부한다면 36개월에 78만원, 60개월에 49만원, 선납금을 1,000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40만원, 36개월에 64만원, 선납금을 1,500만원 납부한다면 36개월에 45만원, 60개월에 30만원, 선납금을 2천만원 납부한다면 60개월에 21만원, 36개월에 34만원, 24개월에 50만원, 요 정도가 나온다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